안녕하세요, 미니어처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아요. 네, 제가 지금 하던 게 두 번이나 날라가서 너무 짜증이 나네요. 오늘은 이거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할 건데 미니쿠키님 출저고요. 밖에서 지금 소리가 좀 크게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조만간 이름이 바뀔 거예요. 솔블리 미니어처로. 제 친구들이 주블리 미니어처, 연블리 미니어처님인데 연블리 미니어처님은 미니어처 계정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고 주블리 미니어처 계정님은 신규 가입하신 분이어서 참 재밌는 분이거든요. 네, 저도 이제 바뀔 것 같은데 친구들, 그러니까 주블리, 연블리, 솔블리 미니어처님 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, 네, 그냥 구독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자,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천점 소량과 칫솔, 이쑤시개. 네, 제가 지금 이거 몇 번 설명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이어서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요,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트랑 주황색을 두 번을 했어요. 두 번을 찍었는데 둘 다 날라가서 제가 그래서 다시 찍는 거거든요. 아, 진짜 혈압이 오르네, 혈압이. 아, 그냥 이번엔 특이한 색깔로 할게요. 제가 지금 색깔별로 만들고 있는 거라 지금 보시면 청록색을 안 만들었거든요. 이건 연핑크, 이건 찐핑크, 이거는 초코랑 요거트, 요거트, 오렌지. 여기 보시면 청록색을 안 썼어요. 그래서 이번엔 청록색을 쓸 거예요. 자, 일단 열어주세요, 뚜껑을. 벌써 나와있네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색깔 나오죠? 네, 이걸요 다 섞으면 안 되고요. 그냥 그라데이션 만든 셈 치고 그냥 다 섞지 말고 조금만 좀 자연스럽게 좀 흰색도 보이고 초록색도 청록색도 보이는 그런 정도? 네, 이런 정도. 네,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초점이 잘 안 잡혀서 그냥 부탁드리고, 이렇게 하면 되나? 그냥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이걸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지금 밖에 차 소리도 있고 바로 옆에 공원이어서 좀 시끄러워요. 양해 부탁드리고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찔러주세요. 칫솔로. 세게 찔러셔도 되고요. 그냥 마구마구 찍어주세요.
어차피 찌르다 보면 모양 망가져서 그냥 막 찍는 게 더 이쁘게 나온다고 생각해서 저는 막 찍겠습니다. 근데 막 찍다 보면 또 모양이 헝클어져서 살살 원을 한 번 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어디 갔지? 자, 그 다음에 안 보인다 잘. 네, 제가 좀 이거 앞으로 당겨서 할게요. 네, 이렇게 안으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시고 안에를 마카롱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네, 이게 두 개 있으면 마카롱이 되겠죠? 가운데 크림만 있으면? 네, 그냥 마카롱 만드는 거랑 비슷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! 네, 그리고 여기 밑에를 좀 원 모양이 되게 다듬어 주시면 완성이에요. 보세요. 네, 완성이 됐고요. 자, 제가 저번에 짜장면을 만들었는데 날라가서 안 올렸거든요. 네, 그것도 다음에 한번 올릴 건데 제가 지금 짜장면 만든 걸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있다. 네, 제가 지금 레진이 없어서 이게 물풀로 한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이쁘고 잘 만들었어요. 이거 다음에 제가 만드는 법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상으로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 바이.